오늘장 특징주부터 뉴욕 증시 리포트까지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오늘 우리 증시에서 가장 주목받은 섹터 혹은 테마부터 정리해 볼 텐데요. 빌 게이츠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이사장이 한국을 방문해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과 백신 협력 관련 논의를 할 걸로 전해졌습니다. 게이츠 재단은 저소득 국가에 백신을 보급하는 사업을 진행해 왔는데 이번 방문으로 국내 기업들과의 협력 확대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기대 심리가 자극된 걸로 풀이됩니다. 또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의 최근 육 주 연속 증가 추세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관련주 중에서는 먼저 그린생명과학이 오늘 팔 퍼센트대 오르면서 삼천이백십오 원의 거래를 마쳤고요. 수젠텍이 사 퍼센트대 강세로 칠천팔백육십 원, 유바이오로직스가 삼 퍼센트대 강세 시현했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랩지노믹스도 각각 삼 퍼센트, 일 퍼센트대 오름세 보이면서 관련주들이 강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주거용 태양광은 기존대로 세액공제 자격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규모 프로젝트도 일정 수준의 물리적 시공이 지속적으로 진행 중임을 입증하면 사 년간 세액공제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 증시에서는 썬런, 솔라엣지, 퍼스트솔라 같은 관련주들이 급등했는데 국내 증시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먼저 한국전력은 이재명 대통령이 재생에너지를 늘려 국가 온실가스를 감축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과정에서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언급하면서 주가에 탄력을 받았습니다. 오늘 일 점 오사 퍼센트 오르면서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오늘 팔 퍼센트대 강세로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 오씨아이홀딩스가 오늘 칠 퍼센트대 올랐고 메커스와 에스에너지가 각각 오 퍼센트, 이 퍼센트대 강세 보이면서 일부 관련주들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뉴욕 증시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웹툰의 모 회사 웹툰 엔터테인먼트부터 글로벌 콘텐츠 강자 월트 디즈니, 중국의 음악 플랫폼 기업 텐센트 뮤직까지 세 가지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웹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현재 주가는 십사 달러 선이고요. 목표 주가는 십오 달러 선으로 제, 제시됐습니다. 최근 디즈니와의 협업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돼 왔던 서구권 이용자 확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분기 매출은 삼억 삼천팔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늘었고 부문별로는 광고 매출이 십 점 구 퍼센트, 아이피 사업은 무려 사십이 점 육 퍼센트 늘면서 성장성을 보여줬습니다. 팔월 말부터는 디즈니와 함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을 비롯한 백여 개의 작품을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인데요. 주가가 최근 단기 급등하긴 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기준 주가 매출 비율은 일 점 삼 배로 글로벌 동종 기업 대비 부담이 크지 않아서 향후 서구권 진출 성과와 광고 매출 개선 여부에 따라 추가적인 re-rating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평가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월트 디즈니입니다. 현재 주가는 백십오 달러 선이고요. 목표 주가는 백삼십삼 달러 선으로 제시됐습니다. 삼 분기 매출은 이백삼십육억 달러로 시장 기대치에 못 미쳤지만 영업이익은 사십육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일 달러 육십일 센트로 각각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기대치를 웃돌았습니다. 영화 흥행 부진과 전통 티비의 약세로 엔터테인먼트 이익이 십오 퍼센트 줄었지만 스트리밍 사업은 안정적인 가입자 수와 평균 매출 증가로 뚜렷한 흑자 전환을 이뤘습니다. 또 테마파크와 크루즈를 포함한 체험 부문도 역대 최대 방문객 수와 지출 증가에 힘입어 영업이익이 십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오는 팔월 이십일일 이에스피엔을 월 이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 정식 출시할 예정인데 엔에프엘 인수와 더블유더블유이 독점 중계권 확보로 스포츠 경쟁력 강화가 예상되고 또 최근 K-드라마가 디즈니 플러스 글로벌 톱텐에 오르면서 한국 콘텐츠 투자 확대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텐센트 뮤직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십오 달러 선이고요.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칠 달러 선으로 제시됐습니다. 이 분기 매출은 팔십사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순이익은 이십팔억 위안으로 사십칠 퍼센트 늘면서 시장 예상치를 모두 웃돌았습니다. 콘텐츠가 다양해지면서 현재 프리미엄 구독자 비중이 십이 퍼센트인데 특히 콘서트와 굿즈 매출이 두 배 이상 늘면서 에스브이아이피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고 프리미엄 요금제는 월 이십구 위안으로 일반 대비 두 배 수준이라 유저당 평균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음악 구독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추가되면서 중장기적으로 견조한 이익 성장이 기대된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예상 피이알은 스물여섯 배로 중국 플랫폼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지만 확실한 성장성으로 투자 매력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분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종목에 대한 국내 증권사들의 분석 살펴봤습니다. 오늘 밤 뉴욕 증시 투자 전략 세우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목 리포트였습니다.